퇴직 후 나의 건강보험료 걱정되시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퇴직 후 건보료 관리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퇴직 후 건보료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1. 건보료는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로 구분되며 각각의 부과 기준과 보험료율이 다릅니다. 퇴직 후 대부분 직장가입자에서 지역가입자로 변경이 됩니다. 건보료 부담에서 자유로운 방법은 가능하다면 내가 피부양자 자격을 새롭게 취득하면 됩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그동안 내가 직장가입자로서 배우자나 자녀를 피부양자로 등재하고 있었는데 반대로 가족 중 직장가입자가 있다면 내가 그 직장가입자의 피부양자로 등재되는 거죠. 2. 그렇다면 나와 해당자가 피부양자 자격 요건을 갖추려면 어떤 자격 요건을 갖추어야 할까요? 피부양자 자격을 취득하기 위한 요건은 크게 관계 요건, 소득 요건, 재산 요건으로 나누어집니다. 이 요건들은 국민건강보험 관련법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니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 요건으로 가능한 직장가입자를 찾아서 나와 해당자를 피부양자로 등재하면 되는데 가능한 대상은 부양자의 배우자, 부모, 자녀 및 그 배우자, 형제자매입니다. 다만 이 경우에도 아래 소득 요건과 재산 요건들을 모두 충족시켜야 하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소득 요건으로는 사업자 등록이 없다면 연소득 합계액이 2천만 원 이하이고 이자, 배당, 근로, 국민연금, 고용보험 등의 공적연금 수입, 임대수입, 저작권료 등 기타 소득의 합계액이 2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사업자 등록이 있다면 사업소득이 0원 이하여야 합니다. 임대소득도 포함되는 점 잊지 마세요. 장애인 등록자, 국가유공자 등은 연간 500만 원 이하인 경우 가능합니다. 재산 요건으로는 재산세 과세표준 합계액이 5억 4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재산세 과세표준 합계액이 5억 4천만 원 초과, 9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연간 소득 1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또한 피부양자 자격 취득 및 상실 신고는 자격 변동일로부터 반드시 90일 이내에 신고해야 합니다. 3. 피부양자 자격을 취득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청 방법. 피부양자 자격 취득 신고는 부양자 본인 또는 대리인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하거나 직장을 통해서 여러가지 방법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요 신청 서류로는 피부양자 자격 취득 신고서, 가족관계증명서, 주민등록등본 등 본인의 상황에 맞는 서류입니다. 4. 피부양자 자격 요건이 되지 않는다면 지역가입자로 전환됩니다. 이 경우 건보료는 소득과 재산에 따라 부과됩니다. 따라서 소득과 재산을 정확하게 파악 신고하고 건보료를 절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5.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었을 경우 건보료 절약 방법은 건보료 부과 기준에 해당하는 소득과 재산을 줄이거나 건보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건보료를 계산할 때는 소득, 재산, 승용차 등을 점수화하여 이를 합산하여 건보료를 책정합니다. 소득에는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 소득이 모두 건보료 부과 대상이 됩니다. 재산 점수는 토지, 주택, 건축물, 선박, 전월세비까지 모두 보험료 부과 대상이며 시가가 아닌 과세표준액 기준입니다.
1 minute now until touchdown. Discovery's landing gear will be locked down and into place at
승용차는 사용 연수가 9년 이상 되었거나 1600cc 이하 소형차, 생계형 자동차 승합차, 화물차 등은 보험료 부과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연금소득도 대상이므로 연금 수령 시기를 조절하여 소득을 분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재산 승용차, 연금소득 등을 조절하여 건보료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임의계속가입자 제도가 있는데 이 제도는 직장가입자가 퇴사 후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었을 때 보험료 인상으로 인한 부담을 덜 수 있도록 퇴직 이전 수준의 보험료로 최대 3년간 납부할 수 있게 돕는 제도입니다. 따라서 이 방법이 더 유리하다면 이를 활용하면 되겠죠. 기타 재취업을 하거나 법인을 설립하는 경우 다시 직장가입자로 전환되어 건보료는 이전보다 줄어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합법적인 방법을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 알림사항. 본 영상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히 정리한 내용들입니다. 보다 정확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공식 웹사이트를 참조하시는 것이 좋고, 관련 법률이나 제도는 늘 변경되므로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혹 오류가 있으면 알려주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이외에도 다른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여러분과 늘 함께하는 은퇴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